당신의 소중한 가족, 어떤 공간에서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정원 주간 보호센터는 믿고 맡길 수 있는 따뜻한 돌봄을 약속드립니다. 채광이 좋은 넓은 로비와 보완 가능한 개인 사물함으로 하루의 시작이 더 편안하고 안전합니다. 다양한 인지 프로그램으로 기억력과 사고력을 깨우고 과학적인 휴식 공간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라젬 혈액순환 베드가 있는 물리치료실과 전문 인력이 상주하는 사무실은 가까이서 어르신의 건강을 지킵니다. 놀이처럼 즐기는 뇌건강 프로그램을 통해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활동 후에는 아늑한 수면실에서 휴식하고 화장실과 샤워실은 위생과 자존감을 함께 지켜드립니다. 맞춤형 운동기구로 체력을 유지하고 작은 케어도 놓치지 않는 섬세함이 정원주간보호센터의 배려입니다. 백구십 평의 넓고 쾌적한 공간. 하루의 시작과 끝이 달라지는 특별한 돌봄. 함께하면 더 안심이 됩니다.